안녕하세요 여러분. 요즘에 노글루 속눈썹 엄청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속눈썹 추천이랑 붙이는 꿀팁 가지고 왔고요. 영상 중간중간에 꿀팁 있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길. 일단 지금 언더 마스카라랑 나머지 화장은 다 끝낸 상태고요. 속눈썹만 붙이면 돼서 보여드릴게요. 아, 속눈썹을 붙이기 전에 여기 위에 이제 뷰러를 좀 해주잖아요. 그리고 노글루의 경우에는 속눈썹 아래에 붙이는 게 대부분이어서 화장을 하고 시간이 조금 지나면은 계속 처지더라고요. 안 처지는 꿀팁까지 알려드릴게요. 일단 뷰러로 위에 속눈썹을 찝어줍니다. 그 다음에 거의 다 쓴 마스카라로 전체를 다 바르는 게 아니라 여기 뿌리 쪽만 살짝 고정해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줄 건데요. 이렇게 발라서 안 처지도록 고정을 해줘야 나중에 속눈썹도 안 처지거든요. 붙인 속눈썹도. 그래서 얘는 전체 다 바른다는 느낌보다 뿌리만 살짝 톡톡 해주는 느낌으로 발라줄게요. 얘가 거의 다 쓴 마스카라를 사용해야지 좀 뭉치지도 않고 번지지도 않아서 베스트긴 해요. 지금 바르는 마스카라가 좀 고정력이 좋은 편이어서 다른 마스카라는 잘 모르겠지만 이 마스카라를 사용했을 때는 좀 고정이 잘 되는 편이었어요. 마스카라를 끝에까지 바르면은 나중에 속눈썹 붙였을 때 그 속눈썹이랑 좀 이질감이 들어서 뿌리만 해주는 게 좋고요. 일단 제가 사용했던 속눈썹들은 톡톡에서 나왔던 제품들이랑 알리나 테무 같은 데에서 샀던 제품들인데요. 앞에 보여줬던 제품들은 제가 써봤는데 저랑은 좀 안 어울려가지고 얘네는 따로 붙이지는 않을게요. 이 중에서 제가 썼을 때 마음에 들었다, 예쁘다, 그리고 내 눈에 좀 잘 어울린다 생각했던 제품 세 개 먼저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세 제품인데 제가 붙이면서 보여드릴게요. 우베리랑 요 테무에서 산 제품이 좀 비슷해서 써봤는데 우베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속눈썹이 끝으로 갈수록 좀 짧아지거든요. 테무에서 산 제품은 뭔가 길이가 짧아지는 것 같으면서도 조금 애매해서 저는 우베리가 좀 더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노글루 보면은 이렇게 끝부분에 글루가 발라져 있고 여기 중간에 잡아주면 되는데요. 저번 영상이랑 좀 달라진 게 제가 원래 요거를 똑똑똑 붙이고 끝에 다른 속눈썹을 하나 더 붙였었잖아요. 이번엔 그렇게 안 하고 얘를 먼저 속눈썹 위에다 이렇게 붙여주고 나머지를 속눈썹 이 아래쪽에 붙여줄 거거든요. 여기 속눈썹 위쪽인데 여기 속눈썹 난 데랑 아이라인 반반 걸쳐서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. 옆에 눈을 좀 더 확장시키기 위함으로 그렇게 붙이는 거거든요. 한번 붙여서 보여드릴게요. 속눈썹이 여기부터 시작한다는 느낌으로 붙여주면은 확실히 눈이 좀 더 가로로 트이는 느낌이에요. 나머지는 속눈썹 밑에 붙여줄 거예요. 이렇게 붙이고 나서 손에 있는 열감으로 고정해준다는 느낌으로 한 번씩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돼요. 짠! 이게 지금 다 붙인 상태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엄청 차이가 심하죠? 얘가 좀 더 눈매도 진해 보이고 풍성해 보여요. 아래에서 봤을 때 확실히 풍성함이 좀 다르죠? 제가 비교를 위해서 반대쪽은 테무에서 산 제품인데 얘를 한번 붙여볼게요. 얘도 동일하게 아이라인 반, 속눈썹 반 정도의 범위로 해서 붙여줄게요. 여기 끝에 이렇게 아이라인을 위로 올려 그렸기 때문에 살짝 얘도 위로 이렇게 붙여줍니다. 눌러주고 그리고 저는 속눈썹 붙이는 게 끝났으면은 뷰러로 한 번 더 집어주거든요. 그렇게 찝어야 나중에 좀 덜 처진달까? 찝었을 때는 너무 갑자기 속눈썹이 확 이렇게 올라가서 응? 저게 뭐지? 할 수 있지만 막상 찝고 나면은 생각보다 금방 내려가서 그렇게 부자연스럽진 않아요. 이렇게 찝어줘야 지속력도 더 오래가고 나중에 이렇게 축 안 처지거든요. 반대쪽도 찝을게요. 뷰러 찝을 때는 당연히 여기 끝에는 안 집히거든요. 그래서 굳이 억지로 찝을 필요는 없고 여기 중간에 붙인 두 개만 잘 찝어주면 되는데 또 너무 뿌리부터 빡 찝으면은 요 노글루 속눈썹이 뷰러에 달라붙어서 다 떨어질 수 있거든요. 뿌리 살짝 띄운 다음에 이렇게 찝어주시면 돼요. 여기가 살짝 부자연스러운 것 같아서 다시 수정해서 왔어요. 오른쪽이 조금 더 부드럽고 뽀용뽀용한 느낌이고 왼쪽이 조금 더 모가 세고 뾰족뾰족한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? <laughs> 설명을 이렇게밖에 못하겠네.
이게 단점이 이렇게 붙이면은 티가 너무 안 나죠? 붙이다가 떨어뜨리거나 화장 지울 때 떨어뜨리면은 어디로 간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얘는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붙여봤는데 화려한 갸루 느낌? 포인트 되는 부분이 중간중간 있는 속눈썹이에요. 좀 많이 화려할 것 같긴 한데 아까 전에 있던 속눈썹이랑 좀 다른 게 세 가닥이 아니라 다섯 가닥이에요. 얘도 동일하게 아이라인 쪽부터 붙여볼게요. 완전 화려하다. 지금 세 가닥밖에 안 붙였는데 엄청 화려해요. 오, 얘 완전 화려하죠? 확실히 풍성함도 다르네요. 완전 갸루 느낌의 속눈썹인 것 같아요. 데일리로 쓰기에는 조금 많이 화려한 것 같아서 좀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눈에 이렇게 유분기가 좀 많으신 분들, 화장 좀 잘 지워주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꼭 붙이기 전에 면봉으로 한번 닦고 그 다음에 붙이는 게 좀 더 잘 붙을 거예요. 양쪽 다 붙여서 비교해볼 걸 그랬나? 제가 생각이 좀 짧았네요. 뭔가 반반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했는데 양쪽 다 했던 게 더 나았을 수도 있겠어요. 음... 일단 이렇게 양쪽 다 우베리로 붙여봤고요. 제가 좀 이따 약속이 있어가지고 일단 하나로 통일하긴 했는데 만약에 양쪽 다 붙인 게 궁금하다고 하시면 제가 추가로 영상을 또 찍어 오겠습니다. 이제 속눈썹 붙일 때 좀 주의할 점은 얘는 어찌됐든 눈에 한번 붙이고 나간 거기 때문에 재사용을 하시면 안 돼요. 재사용을 하면은 눈 건강에 안 좋기 때문에 한번 쓴 거는 너무 아까워도 버리셔야 돼요. 그래서 방금 <laughs> 붙였던 것도 다 아깝지만 버렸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보여준 걸로 저는 만족해요. <laughs> 이렇게 보여드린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속눈썹 중에 어떤 게 저랑 좀 제일 잘 어울렸는지, 어떤 게 여러분 스타일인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안녕.